삼성이 LG와의 플레이오프 1, 2차전을 다 잡으며 한국 시리즈까지 8부 능선을 넘었습니다. 사실 플레이오프 시작 전 코너, 최지광의 부상 그리고 오승환의 엔트리 탈락 등 플레이오프 시작 전 많은 우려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1, 2차전 경기력으로 보면 LG를 압살하며 기대 이상의 활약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실 전날 우천으로 인해 2차전은 LG에게 좀 더 유리한 경기였습니다. 삼성전의 방어율 1.04로 상당히 강했던 좌완 손주영이 2차전 선발로 발표되었기 때문인데요. 손주영은 준플레이오프에서도 최고의 활약을 펼치며 염경엽 감독이 가장 믿는 투수였습니다. 사실 이 경기를 놓쳤으면 3차전 경기 선발 황동재가 LG의 임찬규보다 선발 스탯에서는 떨어지는 만큼 이 경기가 삼성에 상당히 중요한 경기였습니다. 치열한 승부가 예상되었지만 1, 2차전 둘 다 예상외로 삼성이 안정적인 선발진과 압도적인 타격을 보여주며 쉽게 가져왔습니다. 2차전의 패배는 LG에게는 뼈아프다고 보여집니다. LG는 현재 투수 부분에서 특히 어려움을 겪고 있는데요. 2차전에서 가장 믿을 만한 투수인 손주영이 선발 출전했고 필승조인 유영찬, 김진성, 함덕주까지 투입했음에도 이들도 불안한 모습을 계속 보이고 있죠. 그 외에 백승현, 정우영 등 불펜 투수 모두가 좋지 않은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사실상 준플레이오프부터 믿고 맡길 투수는 선발진에는 손주영, 임찬규 그리고 불펜진에는 에르난데스 정도밖에 보이지 않습니다. 이렇게 LG의 문제도 있지만 삼성 라이온즈가 플레이오프에 많이 준비를 해온 모습입니다. 삼성의 승리 요인을 지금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최강의 원투펀치 레예스, 원태인. 1, 2차전에서 둘 다 6이닝 이상을 던지며 불펜진의 부담을 덜어주었습니다. 코너가 빠진 게 아쉽지만 오늘 정도로만 해주면 한국 시리즈에서도 충분히 해볼 만한 원투펀치라 생각됩니다. 두 번째, 화끈한 타격. 2차전까지 벌써 8개의 홈런을 생산해내며 홈런 구단의 명성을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특히 용병 디아즈는 플레이오프의 두 경기에서 3개의 홈런을 때려내며 내년 시즌 재계약에 청신호를 보냈으며 김영웅, 김헌곤도 2개씩 홈런을 쳐내고 있습니다. 주전 선수 외에 거의 기용을 하지 않은 LG에 비해 1, 2차전에서 후보 선수들까지 대부분 출전하며 다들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세 번째, 안정적인 수비. 1차전과 2차전에서 좋은 수비 모습이 많이 나왔는데요. 특히 동갑내기 듀오 김영웅, 이재현의 호수비가 인상적이었습니다. 박진만 감독의 지도 아래 수비 훈련을 많이 한 탓인지 수비는 10개 구단 최고라 할 만큼 실책 없이 아주 안정적인 수비를 보여주었습니다. 이 수비만큼은 기아와 비교했을 때 삼성이 압도적인 우위를 보이는 지표가 아닌가 합니다. 네 번째, 씬스틸러 김윤수의 발견. 김윤수는 올 시즌 전역 후 강속구 투수로 기대를 모았지만 여전히 불안한 제구력으로 1군 경기에 거의 출장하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압도적인 구위를 바탕으로 1, 2차전 결정적인 시기에 나와 LG 최고의 타자 오스틴을 3구 3진과 땅볼로 돌려세우며 중요한 역할을 해주고 있습니다. 한국 시리즈와 내년 시즌 김윤수의 활약을 기대해봅니다. 다섯 번째, 감독의 용병술. 감독의 용병술이 적중한 플레이오프 시리즈였습니다. 사실 박진만 감독은 시즌 중 욕도 많이 먹었지만 플레이오프에서 신들린 용병술로 팬들의 칭송을 받고 있습니다. 과감하게 오승환을 엔트리에서 제외했고 1차전에 두 번 타자를 윤정빈으로 2차전에는 김헌곤을 넣어 맞춤형 전략이 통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불안 요소도 존재합니다. 남은 플레이오프와 한국 시리즈에서 활약을 위해서는 불안 요소를 최대한 줄여야 합니다. 불안 요소 1. 캡틴 구자욱의 부상입니다. 첫날에도 몸이 안 좋더니 2차전 경기에서도 불의의 부상을 당했습니다. 팀의 핵심 타자이자 주장인 구자욱이 없는 한국 시리즈는 상상도 할 수 없을 만큼 구자욱의 존재는 아주 큽니다. 일단 플레이오프 출전은 어려울 것으로 보이지만 한국 시리즈에 구자욱이 100% 모습으로 참여해야 승산이 있을 거라고 봅니다. 구자욱의 빠른 회복을 기대합니다. 불안요소 2. 코너의 부상으로 사실상 선발 투수는 레예스, 원태인 2명이라 봐야 됩니다. 황동재, 좌완 이승현이 있지만 5이닝 이상을 기대하긴 어렵다고 봐야 합니다. 그러다 보면 불펜 과부하가 올 수 있으며 플레이오프에서는 화끈한 타격으로 상쇄했지만 한국 시리즈에서는 발목을 잡을 수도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불안요소 3. 불펜진은 여전히 불안해 보입니다. 1, 2차전 대승으로 인해 가려졌지만 여전히 불안한 상황입니다. 우완 이승현이 2차전에서 3피안타 3실점, 김태훈도 9회 홈런을 맞으며 대승의 옥의 티로 남았습니다. 한국 시리즈의 코너가 어느 정도 회복해서 불펜에서라도 볼 수 있길 기대해봅니다. 이제 남은 플레이오프를 전망해봅니다. 삼성 입장에서 가장 베스트는 당연히 3차전에 끝내는 것입니다. 황동재, 이승현 등 남은 불펜 총동원에서 3차전에 끝내야 한국 시리즈에서 레예스, 원태인으로 시작할 수 있습니다. 4차전에 가게 되면 레예스가 다시 선발로 나오는 만큼 한국 시리즈에 영향을 미칠 수도 있다고 봅니다. 여러분은 플레이오프 1, 2차전에서 가장 수훈 선수는 누구라고 생각하시나요? 한국 시리즈 전망은 어떻게 예측하시나요? 댓글로 남겨주세요.